Ready, go.
안녕하세요, 투덜이입니다. 제 채널을 항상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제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컴퓨터 수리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어, 컴퓨터 매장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컴퓨터 매장을, 저희 가게가 이제 컴퓨터 매장이 이십칠 년 정도 된 매장이에요. 어, 제 전에 있으셨던 사장님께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열었고 이십칠 년 정도가 됐죠. 그리고 이제 제가 같이 일하다가 인수받아서 일한 이제 이 가게를 꾸린 지도 이제 십 년 정도 됐고요. 근데 제가 이제 십 년 동안 이제 그 인수를 받아가지고 그 가게를 하면서 지금까지 적자를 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운이 좋게도 아주 아주 운이 좋았죠. 제 실력이 뭐 잘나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 그냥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그런데 제가 올해 사월에 처음으로 마이너스 십육만 원이라는 적자를 냈어요. 어, 오월 달에는 그나마 플러스로 돌아서서 다행이긴 했지만 그래도 사월 달에 마이너스를 내고 오월 달도 그냥 별로 그렇게 잘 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주 아주 잔인한 사, 오월을 보냈거든요. 보통 컴퓨터 가게들이 보면 삼월 달에는 장사가 잘 되는 편이에요. 계약 시즌도 있고 그래서 저희도 올, 올해 삼월 달은 그런 대로 장사가 잘 됐었는데 사월, 오월은 아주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힘든 사, 오월을, 잔인한 사, 오월을 보내고 나니까 얼마 전에 이제 제 영상에 이제 댓글 다신 분도 있으세요. 이제 컴퓨터 오프라인 가게를 연 지 육 개월밖에 안 되셨다는 분. 어, 그런 분들이나 이제 저보다도 그 전에 먼저 상태가 더 적자를 내고 계셨던 분들도 있을 테고, 지금 현재도 상, 그 컴퓨터 가게가 아주 상태가 안 좋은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생각하면 저는 그나마 이제 많이 행복한 분이죠, 편이죠. 그런데 어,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허수아비님처럼 장사가 아주 잘 되고 이런 분들도 계시지만 거의 대부분의 컴퓨터 가게들은 지금 많이 힘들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만나 이제 그 저희 가게 이제 프린터 수리 때문에 만났던 사장님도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도 이제 컴퓨터 가게를 했었지만 컴퓨터 가게는 이제 직원한테 넘기고 직원한테 이제 맡기고 어, 프린터 임대로 먹고 사신다고. 직원 두 명을 두고 일을 하시는데 컴퓨터 쪽에서는 별로 이제 수익이 거의 안 나고 프린터 임대로 그나마 이제 좀 많이 하셔가지고 그걸로 이제 임대비도 내고 직원 월급도 주고 자기 월급도 챙겨가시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컴퓨터 쪽이 힘들어진 거죠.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아는 또 다른 매장 사장님도 이제 이번에 그만두셨고, 저는 제가 아는 분들이 계속 있어가지고 서로 얘기하면서 재밌게 이제 지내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자꾸 이제 그만두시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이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그런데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이렇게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고 해서 어, 가게가 안 되네 처져 있으면 그 스-, 자기 스스로가 처져 있으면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이제 지금 현재는 안 되고 있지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이제 이 컴퓨터 가게 일이다 보니까 저 또한 가게에 돌팔이 형님도 있고 뭐 홍여사도 있고 하지만 서로 이제 계속 얘기하면서 새로운 건 뭐가 나왔는지 뭘 더 알아야 되는지 자꾸 얘기하고 공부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씨씨티비도 요즘은 이제 자꾸 무선 얘기를 이제 많이 이제 의뢰가 들어와서 무선 시스템에 대해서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자기 스스로 공부는 계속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가게가 이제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뭐 제가 예전에 다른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유튜브가 됐던지 씨씨티비가 됐던지 프린터 임대가 됐던지 핸드폰하고 같이 하든지 아니면 더 좋은 거, 얼마 전에 뭐 신성조 님이 이제 제 댓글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오버클럭을 전문으로 하는 가게 해보는 것도 괜찮다. 그건 아직까지 수요가, 그걸 이제 하게 되면 수요가 있다고, 뭐 그런 것도 괜찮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이런 식으로 컴퓨터만 전업으로 하는 게 아니고 뭔가 이제 또 다른 돌파구도 찾아보셔야 되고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잔인한 사월과 오월이지만 어떻게 잘 보내느냐에 따라서 내년에도 내가 그 자리에서 똑같이 가게를 하고 있을지 말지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장사가 안 된다고 해서 포기하고 있는 것보다는 미래를 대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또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더 벌 수 있을지 끊임없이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잔인한 오월과, 아니지, 이제는 유월이죠. 유월을 보내고 있는데 저 또한 이 잔인한 유월이 나에게 실패한 유월이 아닌 뭔가 성공한 유월이 되도록 우리 컴퓨터 매장 사장님들 다들 힘내자고요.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 눌러.